대만의 한 청년이 평소 짝사랑하는 처녀에게 무려 2년 동안이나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편지를 보냈기에 약 700통이나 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러브레터 역사상 세계 최고 기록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700통이나 러브레터를 받은 그 처녀는 막상 그 편지를 전달해준 우편 배달부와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이에 기록된 사랑보다는 얼굴을 보고 눈을 마주치고 또 날마다 눈앞에서 표현된 사랑이라야 더욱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옳습니다. 사랑은 표현되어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랑은 믿어져야 하고 또 마침내 확증하고 확신에 이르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사랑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라비아에서 전해지는 전설적인 이야기인데요. 어떤 나그네가 사막을 헤매이다가 오아시스를 발견했습니다. 거기서 참 그 귀한 맑은 샘물이 솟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생각하기를 이렇게 진귀한 샘물은 왕에게 바쳐줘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가죽 부대에 정성스럽게 이 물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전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정작 궁전에 도착했을 때는 시간이 많이 가서 그만 이 물이 썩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왕은 손에 이 물을 움켜들고서 혀끝을 대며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맛본 것은 물이 아니다. 내가 지금 맛본 것은 사랑과 충성이다. 이 나그네에게 후한상을 내리도록 하라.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참된 사랑은 그 시작에서부터 나타나며 그 동기의 순수성이 마침내 사랑받는 사람에게도 전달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마치 저 다윗의 한 일화가 연결되어 떠오릅니다. 다윗은 아둘람굴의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갇혔을 때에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저 베들레헴 성문 옆에 우물에 가서 누가 나에게 물을 떠다 줄런가? 이렇게 물었을 때에 그 용맹한 장수들이 한달음에 달려서 거기에서 물을 떠왔습니다. 너무나 감동받은 다윗은 그런데 그 물을 마시기를 마다하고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여호와여, 내게 내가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나이다. 이 물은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면서 이 물을 하나님께 바치고는 자신은 마시지 않았던 이런 이야기입니다. 사랑에 대한 계속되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편 노벨 문학상을 탄 바 있는 저 유명한 독일의 문호 헤르만 헤세가 그의 이 초기 작품 중에 어거스터스라고 하는 작품을 썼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어거스터스라는 한 인물이 탄생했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어떤 노인이 이 산모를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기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축하하는 뜻으로 소원을 말씀하십시오. 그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어머니는 노인을 반기면서 대답하기를, 예, 이 아이가 장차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아이로 성장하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소원을 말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거스터스는 어머니의 바람대로 성장하면서 많은 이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많은 사랑을 받은 결과 그는 그만 받는 사랑을 당연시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받는 사랑에 취하고 말아 결국은 교만한 사람이 되어서 이제는 주변으로부터 도외시당하고 버림받는 처지에 이릅니다. 이렇게 많은 시간이 흘러가서 늙은 어거스터스는 주변으로부터 버림받은 그러한 처지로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늙은 어거스터스에게 다시금 그때 그 노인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이제 나이 들어 늙어졌구려. 당신이 이제 남은 소원이 있다면 무엇인지 이야기하시오. 그것을 들어주겠소 라고 했을 때 어거스터스는 기다렸다는 듯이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저는 이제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인간이 아니라 누구든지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주저하지 않고 소원을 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짧은 스토리의 단편입니다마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사람은 행복을 추구하는데 진정한 행복은 사랑을 그저 받는 데 있지 않고 사랑을 주는 데 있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울의 교훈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바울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유일한 한 말씀이 있었지요. 그는 말하기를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더욱 복이 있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경험은 받는 기쁨도 대단히 좋지만은 무엇인가를 주었을 때, 베풀었을 때의 기쁨은 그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우리의 경험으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는 자의 기쁨, 이와 비슷한 생각을 미국의 사회심리학자인 에릭 프롬의 글에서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는 사랑의 기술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The Art of Loving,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그는 성숙한 사랑이 있고 미숙한 사랑이 있다라고 사랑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성숙한 사랑이 무엇인지 들어보십시오. 성숙한 사랑이란 I need you because I love you. 나는 그대를 필요로 한다. 내가 그대를 사랑하기에. 이것이 성숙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미숙한 사랑이란 I love you because I need you. 나는 당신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사랑한다. 이것이 미숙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필요에 의한 필요를 동기로 하는 사랑은 만일 그 필요성이 없어지면은 그 사랑도 희미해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아이가 엄마로부터 말을 배우는 것을 주목했습니다. 가만히 아이를 지켜보니까 아이는 필요하기 때문에 말을 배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즉 기계적으로 말을 배우는 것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어떤 때 말을 배우는가? 엄마로부터 사랑을 받았을 때 그 자잘한 그런 사랑의 그 표현과 봉사를 받았을 때 그것에 반응하느라고 반응하다가 말을 배우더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숙한 사랑은 무엇입니까? 엄마처럼 사랑하였으므로 아기에게 사랑받는 것과 같은 그러한 사랑입니다. 미숙한 사랑이란 사랑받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이 사랑을 우리 하나님에게 대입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성숙한 사랑으로, 높은 차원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겨우 반응하는 미숙한 사랑에 머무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다 함께 읽으신 오늘 본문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10절의 말씀을 주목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말하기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사도 요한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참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이 참 사랑이지 인간 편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려드리는 사랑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사랑은 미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큰 사랑을 드린다 하여도 마치 태양빛을 반사하는 달빛처럼 그저 반사하는 빛이 될 뿐이요, 빛의 원천이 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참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먼저 하신 사랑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것을 잘 알 수 있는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참 둘째 아들은 철이 없기 그지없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마음을 그렇게 아프게 해드린 다음 저 먼 타국으로 떠나가 버리고 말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가 싫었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간섭이 사랑으로 느껴지지 않고 그것이 귀찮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를 훌쩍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마는 여기 이 탕자의 아버지를 보십시오. 아버지의 사랑은 변함이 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의 마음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여전한 사랑으로 저 동구 밖에 나가서 날마다 이 알지 못하는 아들을 기다리는 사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의 사랑은 깊고 이 아버지의 사랑은 변하는 법이 없습니다. 자, 이 아들을 보십시오. 마침내 허랑방탕하여 모든 것을 잃고 맨 밑바닥으로 떨어졌을 때 그제서야 비로소 아버지를 떠올리게 됩니다. 아버지의 그 바탕에서부터 그를 감싸 안아주시고 보호하셨던 그 사랑을 이제서야 겨우 떠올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돌아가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나는 아들의 자격이 없다, 나를 일꾼의 하나로 보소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하고 그러고는 돌아오는 장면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올해도 성탄의 계절을 맞았습니다. 때때로 이 성탄절이 이 세상의 상업주의에 오염돼서 성탄과 아무 관계없는 이런 캐롤 가사도 우리에게 들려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탄의 참 의미는 변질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성탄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실히 보여졌음을 다시 한번 믿으시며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으로 나타났습니까? 오직 하나이신 유일하신 아들 독생 성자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보여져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표현되어져야 했습니다. 그래야지만 인간이 그 사랑을 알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전설에 따르면은 이 사도 요한은 이제 백발이 성성한 노년에까지 장수하였는데 그 노년의 때에 말씀을 전할 때마다 오직 사랑, 사랑, 사랑을 늘 입에 달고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오직 사랑을 주제로 말씀을 전했다는 것이 전해지는데요. 그 자신도 마치 정말 사랑의 화신이라도 된 것처럼 다음과 같이 참 인상적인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 소아시아 오늘날의 튀르키예 곳곳의 도시들을 방문하면서 또 말씀을 전하고 그곳에 세워진 교회들을 돌아봤는데요. 한 번은 한 교회에 갔더니 아주 눈에 띄는 어린 청년이 있었습니다. 당장 그 청년을 사랑하고 아끼며 그 교회 목회자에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아, 이 청년이 너무나 귀한데 잘 믿음으로 양육하시오. 내가 나중에 와서 한번 보겠소. 이렇게 당부를 하고 갔는데요. 많은 시간이 지나서 이 교회에 다시 왔습니다. 이 교회에 오니까 그 인상 깊었던 청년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니, 청년이 보이지 않는데 이 청년이 어디 갔습니까? 했더니 그 교회 그 목사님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만 그 청년이 잘 성장하다가 그만 타락하여 지금은 강도떼의 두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사도 요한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제 얼른 말을 하나 내달라고 해서 그 강도떼를 만날 만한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강도떼에게 사로잡혀서 그 두목에게 이제 끌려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꽤 시간이 지났어도 이 두목이 된 청년은 사도 요한을 기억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아끼고 사랑하면서 이끌고자 했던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런데 반사적으로 사도 요한을 보자마자 막 도망치는 겁니다. 이때 사도 요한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무개요!
여전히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는데 어디를 가는 건가? 나도 여전히 그대를 사랑하고 하나님도 그대를 사랑하며 그분에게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네 라고 말했을 때에 이 청년이 자기도 모르게 뭔가 마음에서 뭉클한 감정이 생기면서 그 자리에서 돌이켜서 사도 요한 앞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그때 사도 요한이 주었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앞에 있었습니다. 그때 사도 요한이 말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대를 사랑하시며 그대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하고 또 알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한 이야기, 우리가 지난 부흥회 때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가을 부흥회 때 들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너무나 귀한 이야기라고 생각돼서 나눕니다. 자, 강사 목사님이 이제 6.25 때 참전한 장병이었는데, 국군 장병이었는데 수색대에서 군복무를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수색대는 어떤 부대인가 할 때 한밤중에 적진에 가서 적진의 동태를 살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또래의 많은 전우들과 함께 수색을 하게 되는데 이 한밤중에 막 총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그 총소리는 무섭지 않다는 겁니다. 캄캄하기 때문에 잘 적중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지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줄이 가다가 앞에서도 지뢰가 터지고 뒤에서도 지뢰가 터져서 많은 친구들이 전사하는 장면을 직접 두 눈으로 보셨다는 거죠. 자, 그런데 한 번은 이제 나가서 수색을 하는데 자기 바로 앞에서 펑 하고 터지는데 가까운 친구가 또 공중으로 붕 떴다가 땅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가서 살펴보니까 다행히 사지 육신이 멀쩡한 겁니다. 참 다행이다 생각하는 순간 그만 이 충격에 두 눈이 다 튕겨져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얼마나 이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야전 병원에 왔습니다. 군의관이 그를 이렇게 살펴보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자네는 이제 평생 장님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네 라고 이제 말을 했을 때에 너무나도 슬퍼하며 소리를 지르면서, 아니 어떻게 장님으로 평생을 산단 말입니까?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애원하며 이렇게 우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잘 지혈을 해서 이제 2주가 지났습니다. 붕대를 푸는 날이 되었습니다. 붕대를 풀게 되는데 붕대를 푸는 가운데 군의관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네는 장님이 되어서 될 수밖에 없는데 다행히도 어떤 분이 자기의 안구를 기증해서 한쪽 눈은 볼 수 있게 되었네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아니, 애꾸 눈으로 평생을 사느니 정말 이렇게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때 무슨 소린가, 자네를 위해서 눈을 빼주는 분도 있는데 목숨이 얼마나 중요한가, 살아야지 라고 하면서 이제 붕대를 다 풀었습니다. 붕대를 이제 풀고 보니까 저 앞에 뿌옇게 이제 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점점 또렷이 보이는데 자기 앞에 어머니가 계신 거예요. 다시 한번 자세히 보는데 어머니의 한쪽 눈이 없는 겁니다. 어머니께서 아들을 위해서 눈을 빼줬던 겁니다. 그 자리에서 털썩 쓰러지며 엉엉 울면서 어머니가 눈을 빼줬다고 그렇게 우는 이러한 장면을 보았노라고 이렇게 전하신 것을 다시 한번 나눕니다. 여기에 지금 참 헤아릴 수 없는 어머니의 깊은 사랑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람의 사랑도 이렇게 측량할 수 없는 크고 깊은 사랑이 있거늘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깊겠냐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고 하면서 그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독생 성자를 우리에게 아기 예수로 보내주신 그 사랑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고, 공생애를 마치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생명 버려 죽으셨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증명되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물로 보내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화목제물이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과 인간이 멀어졌기에 그것을 이제 다시 화목한 관계로 돌이켜야 하겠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사람들 그 제사법에 의하면 꼭 화목제물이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도 꼭 화목제물이 있어서 그 제물이 희생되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이렇게 우리에게 제시되었습니다. 보여졌습니다. 증명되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미미하고 우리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헤아리기 어렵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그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보여주시고 증명하셨다는 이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기 예수로 우리에게 보내신 이 성탄의 계절에 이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깊이, 더 선명히 알며 깨우치고 또 이 사랑 안에서 늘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